오늘은 제주도에서 못 먹은 돼지고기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음식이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B
와우.
우와, 이거 다시 달랄까?
왜?
털이죠? 털 아니야?
근데 원래 돼지 털들이 있더라고요, 가끔.
근데 고기에 털이 붙어있는 건 정상적이지 않아. 세다 엄청.
소리 미쳤는데.
제주도의 맛이다?
제주도의 맛이야.
아, 그래?
제주도의 맛이야.
나도 한번 먹어볼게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거지.
이렇게 해줘. 오, 부드럽다, 부드럽다.
제주도의 맛이야. <laughs> 부드러워.
진짜 부드럽다.
너무 맛있다. 녹아. 입에서 살살 녹아.
진짜 맛있다. 와.
1인당 16,800원? 낼 만한 가격이야.
제주도 리필.
제주도도 이 정도예요.
나 지금 놀랐어.
제가 한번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거 안 익었어.
아, 안 익었네. <laughs> 여러분, 저와 같이 먹는 거예요.
이거 먹어, 이거.
자,
하나씩 드시고.
맛있다.
와요. 이게 나왔습니다.
아, 찌개가 나왔구만. 네.
숟가락 한번 드셔보시고.
제가 또 찌개 평론가거든요. 찌개 일가견이 있습니다, 제가.
얼큰한 찌개.
최근 먹어본 찌개 중에 최고입니다.
아, 최고요. 근데 얼큰한 뜻이 뭐죠?
얼큰하다.
얼굴 크다요?
이제 카페 거리를 아마 갈 것 같은데 가서 뭐 괜찮은 카페 있으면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도록 하고.
지금 시간이 지금 거의 5시 22분 정도 된 것 같은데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저희 다시 슬슬 카페 갈까요?
오케이.
B.
어느 구멍으로 나올까요? 빨라. <laughs>
최은준 3학년 때 나랑 같은 반이었는데. 그 약간 머리 살짝 와인 색깔.
쓰겠지?
재밌게 놀았는데 어린이 공원이네. <laughs>
우와, 야.
오, 내 느낌이야. 이거야. 이게 카페야. 와.
예.
자, 1번.
뭐야? 제대로 안 된 것 같아. 이거 해야지.
아.
조금만 딱,
오호.
원래 오.
오.
과연? 됐어. 오, 야.
오. 뭐야, 애기 얼굴이 올라오는데?
대박, 대박, 대박.
아, 약간 무서운데?
이거 이제 내가 가져가. 찍고 싶다. 궁금하다.
4번 뭐야? <laughs>
뭔데?
강아지, 강아지, 강아지.
삐. 나중에 나 이걸로 영상 한번 찍어준대.
네, 여러분 이렇게 놀고 이제 들어와 봤는데, 자, 여러분들도 친한 지인분들과 함께 고기 맛있게 구워 먹고, 오늘은 제주도에서 고기를 못 구워 먹어서 이렇게 육지에서라도 고기를 구워 먹어봤습니다. 그럼 안녕, 끝.